자, 이백구 번입니다. A는 자, 어떤 숫자냐? X를 원소로 가지는데 로그 이엑스가 자연수 돼야 되니까 이, 이의 제곱, 이의 세제곱, 이의 네제곱 이런 식으로 이를 거듭 제곱한 숫자들을 집합 A가 원소로 가지고 있고요. 집합 B는요, 로그 P의 X가 자연수가 돼야 되니까 P, P의 제곱, P의 세제곱 이런 값들을 원소로 가져요. P의 거듭 제곱을. 근데 가조건에서 에이비의 교집합이 B라는 건 B가 집합 A의 부분집합이기 때문에 결국 P의 거듭제곱들이 다 이의 거듭제곱이 되려면 P는 이의 거듭제곱이어야 돼요. 그래서 이의 K제곱이라고 해볼게요. K는 자연수입니다. 따라서 집합 B는 이의 K제곱, 이의 이케이제곱, 이의 삼케이제곱, 이의 사케이제곱 이런 숫자들을 원소로 가지는 집합이죠. 자, 나 조건을 보게 되면은 집합 A 원소가 small a고요. 집합 B의 원소가 small b입니다. A는 이 이상 십 이하라고 했으니까 이 소문자 A가 될 수 있는 건 이의 거듭제곱 중에서 이와 십 사이에 있는 건 이와 사와 팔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이 또는 사 또는 팔이 되겠죠. 근데 이제 B라는 거는 일과 천 사이인데요. 자, B는 바로 요 이의 K제곱, 이의 이케이제곱, 이의 삼케이제곱, 이의 사케이제곱 요런 값들이에요. 이런 값들 중에서 일 이상 천 이하의 숫자가 바로 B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B를 그냥 일반화해서 이의 케이엔제곱이라고 할게요. 엔케이라고 합시다. N자리에는 자연수 넣을 수 있고요. K를 모르기 때문에 일단 N자리에 어떤 자연수가 들어갈지는 몰라요. 얘는 일에서부터 천까지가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나서 로그 A의 B가 자연수가 돼야 된다라고 했으니까 우리가 케이스를 분류해서 한번 처리를 해볼 거예요. 일단은 B자리에 우리가 이의 엔케이제곱을 집어넣으면 로그 A의 이의 엔케이제곱이고요. 엔케이 곱하기 로그 A의 이가 자연수가 돼야 됩니다. 자, A가 될 수 있는 값은 세 개입니다. 그래서 A가 이일 수도 있고요. A가 사일 수도 있고 A가 팔일 수도 있습니다. 그럼 각각을 집어넣게 되면 이 로그 A의 이에 엔케이 곱한 값은 이 넣으면 엔케이가 되죠. 사 넣으면 이분의 엔케이예요.
그 다음에 팔 넣으면 삼분의 엔케이로 나오게 됩니다. 여기까지 정리됐죠? 자, 그리고 나서 나 조건에 얘를 만족하는 이 A, B의 순서쌍 개수가 총 일곱 개가 나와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럼 일곱 개 나오도록 하는 우리가 뭘 찾아야 되냐면 P를 찾아야 돼요. P. 즉 K 값이 뭔지를 찾아내야 된다는 겁니다. K는 자연수고요. 그래서 하나씩 하나씩 집어넣으면서 좀 확인을 해볼게요. 자, 먼저 K가 일일 때부터 해볼게요. <clears throat> 자, K가 일이 되면요. 얘는 n이고요. 얘는 이분의 n이고요. 얘는 삼분의 n이에요. 그쵸? 그리고 k에 일을 집어넣었으니까 여기서 이의 n제곱이 일 이상 천 이하입니다. 아, 이의 n제곱이 k 일 넣었으니까 일 이상 천 이하예요. 그러면 n은 일부터 구까지 자연수가 되는데 여기서 아홉 개 나오죠. 얘가 자연수 되려면 이분의 n 자연수 되려면 이, 사, 육, 팔 네 개가 되겠네요. 삼분의 n 자연수 되려면 삼, 육, 구 세 개가 나옵니다. 그래서 가능한 순서쌍이 열여섯 개가 나오게 됩니다. 안 된다는 거죠. K에 이를 집어넣어 볼게요. 그럼 K에 이 집어넣으면요. 얘는 이엔, 얘는 n, 얘는 삼분의 이엔이 됩니다. K자리 여기다 이 넣었어. 그러면 사의 n제곱이 일에서부터 천까지예요. N은 자연수니까 집어넣을 수 있는 숫자가 일, 이, 삼, 사가 되겠죠. 자, 그럼 일, 이, 삼, 사 중에서 위에 적혀져 있는 거 자연수 되려면 요거 네 개. 여기도 네 개죠. 일, 이, 삼, 사 넣으면 다 자연수 됩니다. 얘는 삼만 넣을 수 있어요. 한 개. 그럼 K가 이면 순서쌍은 아홉 개가 나오는 겁니다. 자, K 삼일 때 볼게요. 자, 삼 집어넣으면은 이제 팔의 n제곱이 일에서부터 천까지고 n은 일, 이, 그 다음에 삼까지 가능해요. K에 삼 넣었으니까 삼 엔, 이분의 삼 엔, 그 다음에 n. 자, 뭘 집어넣어야 자연수가 되는지 체크해보면 요거 세 개 다 돼요. 얘는 이의 배수만 넣을 수 있어요. 한 개죠. 이만 넣을 수 있어요. 얘는 다 돼요. 세 개입니다. 그래서 몇 개 나와? 일곱 개 나오는 거예요. 아, 결국 일곱 개가 되도록 하는 이 K는 삼이구나. K가 삼이기 때문에 우리가 찾아야 되는 P의 값은 팔로 나오더라 라는 겁니다.